목통증, 목어깨통증, 어깨통증, 소통의 기관인 근막, 분당 비수술 통증클리닉. 근막성 네트워크는 하얀 콜라겐성 막 전체가 하나의 상호 이어진 섬유성 그물로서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십 년 동안 인대, 관절낭, 기타 치밀한 근막성 조직들이 주로 비수축성 조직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인대 고유 감각 수용적인 특성이 인정되기 시작했으며 근방추와 함께 근육조직 신경 분포를 비교할 때 근막성 그물망에는 적색근보다 감각성 신경 수용기가 열 배나 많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수초를 가진 고유감각 수용기 종말을 포함하는 감각성 수용기들의 다양한 유형들을 포함하며 근막 조직 내부 거의 모든 곳에 보이고 특히 골막, 근내막과 근주막, 내장의 결합조직이 풍부한 작은 무수초로 이루어진 셀 수 없이 많은 자유신경 종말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보다 작은 근막의 신경 종말을 계산해 넣는다면 근막성 수용기의 양은 지금까지 가장 풍부한 인체의 장기로서 간주되는 망막과 비슷하거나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순수하게 고유 감각 수용작용, 유해 수용작용 또는 보다 내장의 상호 인식작용을 하든 아니든 간에 우리 자신 몸과 그 감각성 연관성에 대해 근막은 분명히 우리 가장 중요한 지각의 기관입니다. 근막성 신장치료법과 근막의 도수치료가 종종 수동관절 가동성뿐만 아니라 촉진 가능한 조직의 경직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 반면 어떤 정확한 생리학적 과정이 이러한 반응들 이면에 있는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그 잠재적인 기전의 몇 가지 기저물질 수분량의 동적 변화, 기질의 변화된 연결 단백질, 근막의 섬유 모세포들이 변화된 활동성 등입니다. 일부 요통은 분명하게 척추 디스크 변형에 의해 유발되는 반면 다른 원인으로 허리 결합조직 미세 손상이 유해 수용성 신호를 발생시키고 요통과 연관성이 더 많은 효과들을 이끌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